아, 좋아요.
네. 네, 오늘도 말을 타고 오신, 네, 저희 샤이정.
<laughs> 네. 아. <laughs> 아니, 오늘부터 샤이정이요?
아, 이제 저희 정규 방송이 될지도 모르기 때문에.
아, 그때 가서 얘기합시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오늘까지는 우리가 그것까지는 좀 너무 나가신 것 같고, 네.
네, 네. 아, 예.
근데 잘 지내셨어요?
예, 뭐 늘 방송 준비하느라고 매주 매주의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.
바쁘시고, 네.
이제 저희 한번 리뷰를 좀 한번 오늘 방송에 앞서서 해봐야 할 것 같은데, 예, 첫 방이 막방이다 해서 첫 방을 했는데,
아, 첫방. 네. 저는 주변에서 혹평이 쏟아졌습니다.
아, 주변에 개인적으로,
네. 아니, 보셨던 아름아름 좀 보셨던 분들이 아니 그게 뭐냐 도대체.
예, 예, 네. 어떤 의미로?
아니 너 그 백신 맞아서 아팠다 이 얘기는 일기장이나 나올 내용이다.
네, 네,
어? 아니 명색이 의료인이 돼서 기껏 한다는 얘기가 아 오늘 백신을 맞았다.
네. 음.
아 아팠다. 그게 뭐냐.
아, 너무, 네,
억울합니다. 이 자리를 빌려서 말씀드리는데 저는 그 당시에 충분히 설명을 다 드렸어요. 예?
네.
어떻게 인정하시죠?
아, 이거 한 시간 가까이 했는데 이게 너무, 예.
네. 백신 맞아서 아팠다는 사실은 도입부에서 한 말씀이고 실제로는 백신의 종류별 특성, 대표적으로 아스트라제네카와 얀센은 그 방식이 그 바이렉트 벡터 방식이고 다 설명 들으셨죠?
음. 네. 아, 그렇죠. 예, 예.
지난번에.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백신 수급 현황이라든가 또 정부 그런 방역 정책과 관련해서의 어떤 비판적 의견 다 설명을 들었는데 다 날려먹은 거 아니에요?
네. 네. 아, 이거 누가 보면 이렇게 외압한 줄 알겠어요. <laughs>
<laughs> 아니 본인이 편집하기 귀찮다고 해서 아니 뜬금없이 그 무슨 그 럭비티 얘기해서 저도 깜짝 놀랐는데 아니 저는 여기서 이 자리를 빌어 또 좀 해명을 해야겠습니다.
네. 네. 네.
사실은요. 아니 우리 그 채널 이름이 말하랑게 TV 아닙니까?
네.
저는 왜 그걸 내세웠는지 모르겠는데 그 본인이 만들었어요? 그 말하랑게 그 말 상징 로고?
예, 로고는 제가 만들었죠. 네.
아 우리 김 PD가?
네, 예, 예, 제가 만들었죠.
아 난 그래서 우리 보면 이제 우측 상단에도 표시가 있잖아요.
음.
말하랑게 공식 로고?
그렇죠.
그게 말로 돼 있어서 나는 순진하게 아 이거 우리 채널의 시그니처를 좀 살려야겠다.
네. 아, 어,
그래서 내가 집에 찾아보니까 우리 아들 방에 말이 딱 있네.
네.
아니, 아니.
<laughs> 그래서 내가 아니 부랴부랴 나는 방송을 위해서 그거 입고 나왔는데 막 다짜고짜 록피티 얘기하시고 다시 한번 해명합니다.
네. 음. 네.
저는 절대 특정 브랜드 PPL도 아니고 그것을 뭐 저는 잘 알지도 못합니다.
네.
다만 우리 말하랑게TV를 위해서 참 아들한테 욕 얻어먹었는데 결국은 들통나서 이게 좀 협찬?
네. 어.
일종의 협찬으로 그때 나왔다는 말씀 이 자리를 빌려서 해명을 좀 하고요.
네, 네. 어. 정치인과 안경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됐는데 이거 어쩌다가 저희가 선정하게 됐죠?
아, 네. 아니 우리가 본격 시사 토크니까 시사에 관련된 걸 좀 해야 하는데, 아, 그건 내가 정한 게 아니잖아.
음. 네. 네.
아니 본인이 지금 안경 하고 싶다고 해서 <laughs> 억지로 밀어넣은 거 아니에요?
네. 아, 아니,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먼저 제안을 했지만 이제 그걸 받으실 줄 몰랐죠.
예, 예, 음, 음. 아, 아니 우리 갑자기 그 회식하자고 이렇게 넘었으니까 밥 사달라고 해서 밥 먹다가 억지로 지금 꺼낸 거잖아요, 얘기.
네. 음. 네. 예, 아주 맛있게 얻어 먹었고요.
예, 네.
그래서 이제 참고 영상에 나갈 텐데 <laughs> 다른 얼굴이 또 등장합니다. 그래서 예, 메탈과 뿔테의 이미지가 너무 다르셔서 네, 어쨌든 그 영상 잠깐 네, 나갈 거고.
아, 예, 예. 아, 예. 네. 네.
네.
네. 내보내지 마시고.
<laughs>
아니 그래서 일단 안경 하니까 떠오르는 인물이 정치인 그 우리 VIP 아니십니까?
네. 네.
예, 예, 대통령이신데 그 사실은 대통령이 쓰는 안경이 많이 지금 대중에게 알려졌어요.
예, 현재 VIP.
근데 원래 이제 문재인 대통령은 제가 알기로는 그렇게 뭐 안경에 특별한 관심이 있고 그런 분은 아니셨고 예전에 비서실장 참여정부 때 했을 때부터 뭐 이제 본인이 이제 그 뭐 반무테로 보이는 그 안경테를 꾸준히 쓰셨는데 2012년도에 대통령 선거에 나가면서 이제 아무래도 좀 이제 주변에서 좀 이미지 변신 때문에 이제 안경을 그때 좀 이제 바꾸게 됐죠.
음. 음. 예. 음. 음. 이미지 변화.
그래서 제 기억에 의하면 지금 이제 널리 알려진 안경 있죠?
그러니까요. 예.
문재인 소위 안경이라고 해서 그 안경을 2012년도 대선 출마 선언을 하면서 처음 착용한 것으로 저는 알고 있고, 그리고 당선됐을 때는요, 전국적으로 대대적으로 안경점에서 아예 대놓고 문재인 안경이라고 해서 홍보를 했어요.
음. 네. 네. 아, 그 전주 또 천일 거기에서 <laughs> 제가 그 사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예, 제가 한번 이제 자료화면으로 예, 제 얼굴이 나올 수 있어요.
예. <laughs> 아, 그거 있어요? 예, 예, 예. 심지어 대통령 안경이다 해서 그걸 홍보를 했었어요.
어, 그 저희는 뭐 각본 없이 하고 있는데 이렇게 그냥 말하면 바로바로 나오시네요.
당시에.
예, 걸어다니는 정말 예, encyclopedia.
<laughs> 예. 백과사전?
<laughs> 예.
그래요? 네. 예. 우리 때는 딕셔너리라고 했는데. <laughs> 세대 차이 나네. 아니, 지난번에 나이 가지고 공격하더니.
예.
조선일보에서 국산태로 바꾼 지 2달 만에 예전 린드버그 안경테 낀 문 대통령. 이거 기사가 나온 의도가 뭔가요, 이거는?
이 기사가 그 당시에 조선일보도 나왔고 보니까 중앙일보에도 보도가 됐네요.
네, 네. 네. 네.
그래서 이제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2012년도에는 일부 언론에서 오히려 좀 비판적으로 이제 기사가 나왔었는데 그 뒤로 대통령이 당선됐을 때 대통령께서 안경테를 바꿨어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취재를 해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대통령이 됐으니 조금 이제 우리나라 이제 안경테로 좀 쓰면 좋을 것 같다라는 이제 권유가 있었나 봐요.
아. 음. 아.
취임 당시에.
어.
그래서 아주 그 원래 쓰던 안경과 유사한 형태의 이제 국산 브랜드 안경을 썼는데 결국은 얼마 지나지 않아서 원래의 안경테로 이렇게 바꾸게 되죠.
음.
근데 그것을 좀 지적한 기사가 당시에 좀 나왔었던 거죠.
어. 아, 그러니까요.
일종의 가십성 기사라고 볼 수 있는데 당시에 이제 취임 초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통령의 일거수일투족이 이제 대중의 관심이 특히 있었을 때고, 그래서 이제 언론에서도 이제 조금 어떻게 보면 사소한 문제일 수도 있지만 이제 그런 것을 좀 취재해서 이제 기사가 나간 거죠.
그렇죠. 음. 음. 음.
이제 그것을 좀 비판적으로 보시는 분들은 뭐 굳이 이런 것을 이제 기사 가치 측면에서 할 필요가 있느냐라는 측면, 이제 그런 입장도 있고, 또 반대로 이제 이 대중의 관심사일 수 있으니까 충분히 이제 그런 보도 가치가 있다라고 이제 판단할 수도 있고.
음. 음. 그러니까요. 음. 아. 아무래도 이제 인수위 없이 출범을 했다 보니까 쓸 기사가 없었을지도 몰라요.
네, 네.
<laughs> 네, 뭐,
기사거리가 없어서? 그래서 제가 특별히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
어, 어떤,
짜잔, 제가 문재인 안경을 가져왔습니다.
어,
이 실물로 한번 이제 보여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서 <laughs> 큰맘 먹고 가져왔어요.
아, 역시 백문일불일견이라고. 아, 뭐 직접 착용도 하시는 거예요?
협찬입니다.
아, 그래요?
네, 협찬이고.
아니, 여기서, 아, 아니, 이제 보여주셔야 좀, 예, 예.
이거 보이나요? 카메라에? 이게 지금 이게 이제 정품 케이스죠.
아, 그러니까 이제 그 에어 티타늄을 샀을 때만 주는, 예, 그죠, 그죠.
이렇게. 네, 전용. 근데 이제 이 케이스도 보시면 일반적인 케이스와 다르게 접이식으로 돼 있어요.
아,
그리고 이걸 이제 열면 안경을 좀 보여드리고 싶은데,
음, 네.
지금 이
아,
안경이 그 이른바 문재인 안경이라고 하는 이제 모르텐 제품이죠.
아, 그니까요.
네. 이 안경 한번 쓰고 방송할까요?
그러니까 하고 <laughs> 성대모사도 같이 하셔야 할 것 같은데.
<laughs> 네, 지금 이 안경.
네.
네.
이게 이제 48 사이즈.
네, 같은 제품이에요.
예, 예.
저 같은 제품이고, 예, 컬러도 동일합니다.
어, 그러니까요.
예. 소위 그 문템, 문재인 아이템에서 이제 굿즈처럼 이게 소비가 되는 거죠.
그렇죠.
내가 좋아하는 대통령이 저 안경을 썼기 때문에 나도 쓰고 싶다.
음, 음. 그렇지. 그럼 내가 뭔가 됐다.
예. 예, 나도
자기 절제가 된다. 이렇게.
아니 그게 아니라 그 좀 뭐라도 좀 하나 같이 공유하고 싶다.
<laughs> 네. 어,
이런 이제 대중의 욕구를 자극할 수 있는 거죠.
어. 지금 오늘 입고 오신 것 중에는 뭐 이렇게 오늘 저희 민언련과 엮이고 싶은 건 어떤 거 있으세요?
아니 그 여기 말하랑게 때문에 또 내가 굳이 또 찾아서 아들 몰래 또 입고 나왔고.
네. 네. 다 아들이래요.
네, 그런 겁니다.
네.
네. 어차피 얘기 길게 해봤자 다 잘릴 거잖아. 자를 거잖아. 네? 괜히 했어.
네.
지난번에 방송 열심히 강의해줬더니 우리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제 정통, 이제 고품격 시사방송을 추구합니다.
아, 그래요. 네. 네.
네.
네네. 아니, 그래가지고 이제 보시는 분들이 뭐 한 댓글이 만약에 한 6개 정도 달린다.
네.
예를 들면.
네. 네.
그럼 정규 방송으로 갈 의향 있으세요? 조회수랑 상관없이?
자꾸 왜 <laughs> 이제 아름답게 지금 마무리해야 할 판에 왜 또 정규방송입니까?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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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게 재밌다. 뭐, 한 달에 한 번 올라오는 분들 중에 제일 젊다.
아니, 재밌다는 얘기는 전혀 못 들었고 말했잖아 아까 저기 컨텐츠가 없다.
네. 콘텐츠요.
예, 그 뭐 백신 맞고 맞아 좀 아팠다.
네.
이게 무슨 그거 가지고 방송하냐. 욕만 얻어먹었어요.
아.
괜히.
제가 말씀을 드리면 저희 그 정규 방송을 정말 원하신다. 네, 정말 20대 보기가 드문 이 지역 사회에서 우리 <laughs> 얼굴을 계속 보길 원한다 싶으시면,
네. 네. 아, 얼굴로 승부하려고 그래. 얼굴 비주얼도 안 되면서 컨텐츠로 얘기를 해야지.
아니 저, 아 그래요?
네.
아니 콘텐츠 플러스 외모로 그 댓글하고 좋아요를 눌러주시면은 또 댓글을 달아주시면 저희가 진지하게 좀 생각해보고 또 바로 기획회의 소집해가지고 제가 산채로 잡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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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중요한 빠뜨렸다.
네, 어떤 미션이요?
아, 미션을 수행해야지. 아니 지난번에 내가 방송을 했는데 아니 방송 별로 관심도 없던데 사무처에서 좀 광고 좀 넣어야지 왜 그걸 빠뜨렸냐고.
광고.
자, 우리 그 언론이 살아야 나라가 산다 라는 모토로 우리가 지금 언론 시민단체죠.
아, 음, 아, 네, 네,
전북 민주언론 시민연합 그 회원가입 후원 안내, 네, 그거 좀 잘, 네, 넣어주시고, 네, 예, 예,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아, 네네. 지금 밑에 쭉, 예, 예, 나가고 있을 겁니다. 네.
네, 자,
오늘은 네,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네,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아이고, 끝났다.
아유, 잘했어, 잘했어.